지난 몇 해 동안 미국 이비 파이브 프로그램은 매우 빠른 규모로 성장을 하였고, 이로 인하여 미국 이민국과 증권거래위원회와 같은 연방 정부기관으로부터 프로그램에 대한 조사 및 감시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올바른 regional center를 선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요점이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미국 의회가 최초의 이비 파이브 프로그램을 기획했던 의도를 알아야 하며 프로그램이 생성된 목적을 유념해야 합니다.
My name is Maury Beret, and I'm retired from the U S government. Uh, I was with the U S Immigration Service, the U S C I S, as my last agency, and I was with immigration for over twenty-five years, but I was with the government for over thirty. You know, I, I think it's important to bear in mind that the purpose of E B five is investment into strong U S companies, into companies that create real jobs, direct jobs. And that's what the primary purpose of E B five as a program is, and that's why Congress created it.
가장 중점적인 이비 파이브 프로그램의 두 가지 요소는 첫째, 자격 조건이 되는 미국 시민을 위한 고용 창출과 둘째, 낙후된 지역이나 실업률이 높은 지역의 경제 발전입니다. 그 외에 예비 투자자가 주의해야 할 점들은 해당 프로젝트의 성공 및 생존 가능성과 투자 리스크입니다. 현재 수많은 regional center 중에서 저희 Southeast Regional Center는 미국 동남부 자동차 제조 집중 지역 한가운데 전략적으로 위치하고 있어 이 네 가지 중점적인 요소들을 모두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미국 이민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은 후 에스알씨의 첫 번째 자동차 부품 제조 전문 이비 파이브 프로젝트는 미국 알라바마주 커시타시에 위치한 아진 유에스에이로서 현재 고용 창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진 유에스에이와 우신 유에스에이는 인구가 이백 명밖에 안 되는 소도시에 있으며 체임버스 카운티 관할 내에 위치하게 되어 제조 집중 지역에 포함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이 지역에 제너럴 모터스, 포드, 크라이슬러가 시설을 확장하였지만 현대 및 기아자동차와 같은 해외 기반 업체들과 이들의 협력 업체들이 이 지역에 본격적으로 생산시설을 확장하고 투자하였습니다.
아진 유에스에이와 우신 유에스에이는 자동차 차체 부품을 제조하는 업체로서 미국 현대 알라바마 공장 및 기아 조지아 공장에 직접 공급하고 있습니다.
I recall in two thousand twelve was my first visit to the Southeast Regional Center area in, uh, they have the jurisdiction over the areas of, uh, counties in Georgia and Alabama. And I recall that I went on a visit to the Ajin and Uxin U S A manufacturing facilities in Alabama, where I could see the very busy production lines, the hundreds of highly skilled production line workers in their blue, uh, shirts, their blue company shirts and their hats. They were operating the long row of high-tech giant robotic stamping machines. It was very impressive. It was really a sight out of the future. It was very futuristic.
아진 유에스에이와 자매회사인 우신 유에스에이는 현대, 기아 자동차의 일 차 및 이 차 협력업체입니다. 일반적인 자동차 제조 산업의 구성은 주문자 부착상표 생산업체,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협력업체, 그리고 기타 협력업체입니다. 주문자 부착상표 생산업체, 즉 오이엠은 소비자를 위해 최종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로서 주요 협력업체들로부터 부품을 직접 공급받습니다. 이 차 협력업체는 오이엠에 직접 공급하지 않고 일 차 협력업체를 통해 납품합니다. 기타 협력업체는 소규모 부품이나 원자재를 상위 협력업체로 공급합니다. 미국 현대자동차 알라바마 공장과 기아자동차 조지아 공장이 바로 오이엠입니다. 아진 유에스에이는 핵심 부품 공급업체로서 자체적으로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적시 생산 시스템 및 직서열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신 유에스에이는 이 차 협력업체로서 자체 생산시설을 가지고 핵심 부품을 공급합니다. Just-in-time과 Just-in-sequence, 즉 적시 생산 시스템과 직서열 방식은 기본적으로 아진과 우신에서 생산된 주요 용품들이 현대 공장과 기아 공장에서 최종 조립을 하기 단 몇 시간 전에 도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생산 방식입니다. 따라서 고가의 물류 창고가 필요 없어지며 이로 인한 생산 수량 조절 및 품질 향상이 가능하며 원가 절감이 됩니다. 하지만 부품들이 협력업체로부터 공급되지 못하면 현대와 기아 공장은 전면 생산 중지 사태가 발생하며 금전적인 손해를 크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대와 기아는 적시에 알맞은 양의 부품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아진과 우신에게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이러한 생산 방식은 오이엠으로 하여금 일, 이 차 협력업체와 근거리에 위치할 수밖에 없도록 합니다. 따라서 현대와 기아 같은 오이엠은 공장 부지 선정 시 일, 이 차 협력업체와 함께할 수 있는 지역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협력업체와 오이엠은 친밀한 가족과 같은 관계를 형성하며 현대 기아와 아진 우신도 마찬가지로 지난 삼십오 년 동안 함께하였습니다. 미국 동남부 자동차 제조 집중 지역은 이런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완벽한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아진 유에스에이와 우신 유에스에이는 함께 현대와 기아에게 전략적인 자동차 부품들을 공급할 수 있는데, 이는 현대 기아와 협력업체들 간의 장기적이고 신뢰적인 관계가 있기에 가능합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 규모인 현대 기아 자동차는 협력업체들의 제조 공정까지 철저하게 감시하여 업체들의 원가 절감 및 품질 향상을 도모하고 관리합니다. 자동차 제조 산업은 에스알씨 이비 파이브 프로젝트의 핵심 요소이며 주요 최고위 연방정부 및 주정부 의원 그리고 지역 대표 인사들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이야말로 알라바마 경제 발전과 경기 회복에 있어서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브랜드 마인드가 있는 기업들은 사업 투자를 위해 알라바마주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 자동차 제조사들과 협력업체들이 알라바마주에서 이룬 성공은 주 정부가 제공한 훌륭한 사업 환경과 적극적인 지원의 결과입니다. 리차드 셸비 미국 알라바마주 상원의원은 최근 이천십사 년 이월 아진 시설을 방문하였고 당시 회견 중 아진 임직원들과 뉴스미디어에게 전하길 체임버스 카운티 산업단지 내 오만 평방미터 규모 아진 시설은 이 지역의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 알라바마 동부 지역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는 자동차 제조 산업은 아주 훌륭한 고용 창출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라고 마이크 로저스 미국 알라바마 하원의원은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사 일 아진 USA 투어 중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당시 회견 중 아진의 근면성실한 직원들과 최첨단 생산시설이 체임버스 카운티에 보여준 큰 성과는 감명 깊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체임버스 카운티 의회와 체임버스 카운티 개발청은 아진 유에스에이와 우신 유에스에이의 시설 확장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체들은 에스알씨와 함께 투자자들에게 이비 파이브 프로그램의 홍보를 위해 다수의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Over the last five to six years from two thousand six, we have been heavily involved in recruiting Korean automotive suppliers because Kia is located basically two miles from my office. So, uh, we have been very successful in locating nearly, uh, five tier one suppliers in our Cusseta Industrial Park, our Huguley Industrial Park, and our Lafayette Industrial Park. And they all service Kia and Hyundai Motors in West Point, Georgia and Montgomery, Alabama. Before Kia announced in West Point, Chambers County had an unemployment rate of twenty-one percent. And since two thousand seven, when the Korean automotive suppliers opened up in our area, um, they have employed nearly twenty-five hundred people, and our unemployment rate is now nine percent. So they have had a huge impact on our area to reduce our unemployment rate and to put our good citizens back to work.
결론적으로 에스알씨 이비 파이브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었던 요소들은 첫째, 고용 창출 부분으로서 에스알씨의 프로젝트는 미국 이민국이 최초에 의도했던 것과 같이 계산된 수치에 의해 부풀어진 고용 숫자가 아닌 실존하는 사람들을 위한 실질적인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둘째, 아진과 우신은 미국 알라바마주 체임버스 카운티에서 가장 규모가 큰 고용주 중 하나입니다. 아진과 우신이 첫 발을 내디딘 해에 약 일억 오천만 불의 자산 투자가 이루어졌고 그 결과로 사백오십 명의 전문 기술직 일자리를 창출하였습니다. 아진의 사백오십 명 고용은 체임버스 카운티로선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바로 본 지역 경제의 이윤 창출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라고 리처드 셸비 상원의원은 말했습니다. 셋째는 자립적이며 합법적으로 자본화된 프로젝트입니다. 투자자 펀드는 오 년 만기로 투자가 되기 때문에 해당 프로젝트 기업체는 투자자가 영주권을 받을 때까지 고용 창출된 인원을 지속적으로 지불할 수 있는 현금 운용 능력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넷째는 바로 전문가로 구성된 에스알씨 팀입니다. 전반적인 이비 파이브 프로세스에 있어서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 상품을 제공하기 위하여 사우스 이스트 리저널 센터의 이비 파이브 프로젝트 전문가들은 프로젝트와 해당 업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You, as an E B five investor into this project, would be equally embraced as a friend and a hero to the region. And just think about that. The ability to obtain the green card openly for you and your family, and to make a secure, safe, viable investment into a revenue-generating winner, which this project is. I don't think you can find a better opportunity. Thank you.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스알씨의 백 퍼센트 성공률, 영주권 조건부 해지까지 충분한 고용 창출이 확실한 에스알씨 프로젝트 관리의 전문성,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들과 함께하는 에스알씨, 에스알씨의 전문가 팀, 에스알씨와 함께 미국 투자 이민과 영주권의 꿈을 이루십시오.